여기가 기계 두 대를 설치한 지역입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산세가 엄청 대단한 지역입니다. 멧돼지 길이 이쪽으로 해서 길목입니다. 여기가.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도 우리가 멧돼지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우리 개들이 저기 강아지가 이리 와, 깜시 이리 와봐, 깜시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깜시 이리 와. 얘가 우리 집을, 우리를 보호를 해주고 이 농작물 자체를 관리를 해주는 우리 그 고추병 같이 아주 유명한 아주 똑똑한 우리 깜시 개입니다. 우리 얘 하나 믿고서 여기 살다가 여 사장님이 기계를 설치해 준 이후로 얘네들도 편해졌습니다. 멧돼지가 안 내려오니까 밤새도록 쫓아다니면서 낮에는 잠을 자는 게 일이었습니다. 너무 피곤하니까 멧돼지 쫓아다니다 보니까. 근데 얘네들이 너무 편해졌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지역이 자, 이 밤나무에 도토리나무 맨 이런 거기 때문에 겨울이면은 밤 주워 먹으러 여기 내려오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도 막 다 파쳐놓고 묘지도 다 헤쳐놨던 자리인데 이 기계 설치가 되고 나서는 모든 게 조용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이제 고라니 같은 거 작은 동물들은 나타나서 이제 조금씩 그 작물에 피해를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 고라니는 크게 피해는 주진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멧돼지만 안 내려오는 것만 해도 천만다행이고, 요 밑에 내려가다 보면은 우리 연못에 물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모든 동물들이 다 이쪽으로 모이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이 전혀 없어졌어요. 너무 고마운 일이고 그 기계 제작하신 사장님한테 진짜 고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랑도 좀 많이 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우선 몸이 편해졌어요. 밤이면 잠을 못 잤어요. 멧돼지 쫓아다니냐고. 우리 집에 라이터 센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쫓아다니기 때문에 넓게 멀리 보이지 않으면은 우리도 위험하기 때문에 집에 온갖 그 설치란 설치는 다 사다 놓고 있는 입장입니다. 하여튼 멧돼지가 우리를 피해서 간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사장님한테 내가 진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